브라질 아줌마도 일찍 일하고 나가고.
부르고스 대성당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혼타나스까지 31.7, 8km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은 한 8시간, 7시 반이나 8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름대로 도심인데도 불구하고 새소리가 아주 청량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네, 도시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우리 부르고스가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부산처럼 길쭉해서 이거 빠져나가는 것만 해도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직 도시는 잠에서 다 깨지 않은 상태고요. 새들과 저희들은 잠에서 깨서 지금 이렇게 부지런히 걷고 있습니다. 이런 도심도 지나고요. 저는 그 오늘 거리도 멀고 해서 일단 또 다리 약간 무리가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큰 가방은 그 동키라고 그래가지고 택배로 보내고 이 작은 가방 하나 들고 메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가시는 분은 이거 엄청날 것 같아요. 제게 한 10km 넘치셨거든요. 이분은 한 20km쯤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오늘 13일째 걷고 있는데 하여튼 비 안 오는 날이 한 3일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우박이 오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계속 날씨가 좀 오락가락하는 그런 날씨였습니다. 아, 물길이 좋네요. 여기는 그 따르타 호수라는 마을입니다. 여기 지금 아침 6시 반부터 한 2시간 걸었는데요. 10km 남짓 온 것 같아요. 바는 저렇게 있는데 장사를 안 하네요. 바에 들어가서 그 커피 한잔 하고 싶어서 들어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오늘이 일요일이라 바가 다 안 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냥 사간 빵 먹고 그냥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칼자다스 마을에서 본 전경입니다. 지역마다 이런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있고, 누구 무덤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칼다라스라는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가로수인데요. <laughs> 이게 아직까지는 새싹이 지금 나지는 않고 있는데 새싹은 팔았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나무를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만들더라고요. 저기 성당도 보이고요. 차 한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바가 있어서 지금 들어갑니다. 오, 아무도 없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만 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달러. 이거 각국 그 돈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돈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1,000원짜리. 1,000원짜리라고요? 1,000원짜리 많이 있네, 여기. 그리고 10,000원짜리도 하나, 5,000원짜리도 있고. 이거 대한민국 분하고 찍은 것 같아요. 그 제주도에서도 아주 이런 작은 교회를 봤는데, 여기서 보게 되네요. 어휴, 진짜 조그만하네요. 많이 사람들이 들랑달랑 하고 있습니다. 구경도 하고. 생명력이라는 게 이런 거 아닐까요? 죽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살아나는 가지들이 있습니다. 저게 또 얼마나 갈까요? 그 김용택 시인의 나무라는 시가 생각납니다. 여기는 완전히 평지인데 대단하네요. 아이고, 지평선 끝에 길이 있고 또 길이 이어지겠죠. 우리의 삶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길 위에 길에 여기는 오르니오스 들어가는 길인데요. 아, 정말 너무 이쁩니다. 밀밭 한 가운데 이렇게 도로를 쫙 내가지고 우리 순례자들을 걷게 해놨네요. 아, 저기는 풍차도 돌고 있고요. 아, 이렇게 많이 걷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오르니오스입니다. 아, 지금 20.8km 왔어요. 여기서 점심 먹을 때가 있으면 점심을 먹고, 또 한 10km 정도 더 가야 되기 때문에 한 2시간, 3시간 가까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밥을 좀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모습은 이렇습니다. 좀 독특하기는 하네요. 화분을 이렇게 벽에다 다 붙여놨어요. <laughs> 상당히 이쁘네, 생각보다. 이 골목 이쁘네요. 이렇게 신발을 또 버리기도 하고요. 재밌습니다. 여기는 십자가가 있는 데입니다.
조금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더 멋있다, 야. 와. 야. 우와, 한번 다시.
아, 또 비가 옵니다. 햇빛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인데 비는 또 계속 오고 있습니다. 아, 하여튼 전경은 너무 좋습니다. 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3km, 4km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런 경우도 처음 봅니다. 바로 한 1m 차이에 비가 오고 안 오고, 비가 하나도 안 왔습니다. 여기는 또. 아, 참말로. 자, 온타나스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31점 몇 킬로쯤 되고요. 우리 알베르게가 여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너무 좋았고요. 힘들지 않았습니다.
자, 한 말씀 좀 하시죠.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와, 갑자기 나는 우리나라 국기를 보니까, 와, 하여튼 특별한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아, 감동입니다, 감동.
아, 우리 선생님 어떻습니까?
저는 지금껏 30km 걸어왔는데 하나도 힘들지 않고 너무 우리 국기를 보는 순간 감격해서 눈물이 울컥 애국자가 됐나 봐요.
아, 그렇습니까? 아, 할렐루야.
예, 에어컨 꺼내서 일단.
맥주 한잔 합니다.
낯익은 분은 저뿐만이네.
오케이.
어, 치킨이야. 여보, 치킨 우리 거야. 여기 치킨이래. 우리 치킨 시켰어, 오늘. 저렇게 줄 서서 더러워.